Your tears, they say a thousand.
오늘 동아리 회의가 있어서 일단 그거 때문에 한번 미팅을 하러 가려 하거든요. 아침 11시까지 가야 돼서 후딱 준비해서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뭐 하러 왔죠?
지금 회의하러 왔죠.
어떤 회의인가요?
정기 수영을 하기 위한
회의하러 수상레저관 왔습니다.
회의하는 것도 찍는
아니.
니만 찍는다 하고.
응.
소리 다 날린다 하고.
주무관님 욕할 것 같은데. 오늘 수업 3시? 난 알바 1시. 회의하고 오겠습니다. 그래도 잘 끝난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회의 끝! 저는 지금 수영 가고 있습니다. 끝나고 와서 머리가 좀 주차하긴 한데 그래도 수영 갔다 와서 수영 가서 해장면 수영해야지. 가볼게요.
Love was holding all the cards.
상훈이야, 준비했어요? 응. 오늘 어디에? 저 오늘 그냥 팔굽 그리고 턱걸이, 딥스, 끝. 하나, 둘.
I woke up feeling on top of the world, like nothing's ever gonna bring me down. This feeling got me flying high as a bird. I may never touch the ground.
2주 준비돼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4학년도 2학기 회장을 맡게 된 18학번 오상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개강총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동아리 방 위치는 2층으로 올라오셔서 오른쪽에 오시면 저희 동아리 방이 있거든요. 그 사용 가능하시고, 저희 행정자 및 운영 임원진 소개, 예, 접니다. 그리고 이제 부회장 이현호, 그리고 총무 이정현, 홍보부장 임현정, 기획부장 박예원 있는데 지금 있는 사람이 이현호랑 이정현밖에 없어서 일어나서 한번 인사해 주시죠.
잘생겼다. 반갑습니다. 부회장 이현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총무 이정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총무가 그 왼쪽 다리가, 오른쪽 다리가 안 좋죠?
오른쪽.
오른쪽 다리가 안 좋은데 네, 보시면 한 번씩 차주셔도 돼요. 저희 활동 보고 드리겠습니다. 단기 수영 매주 진행하였는데 변경될 뻔했지만 요일은 변경 없습니다. 그대로 수요일, 금요일 3시 50분에 모여서 5시 20분까지 하는 걸로 됐고, 그리고 개강총회, 종강총회도 무사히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핑크 캠퍼스랑 동아리 소개 한마당도 그때 진행을 했었는데 아마 저희가 옐로우 캠퍼스랑 9월 26일에 동아리 박람회가 따로 있거든요. 저희 동아리 박람회 때 부스 운영하기로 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핑크 캠퍼스 때처럼 옐로우 캠퍼스가 열린다면 모여서 사진 찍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제부 수영대회 말씀드렸다시피 1학기 때는 제부 체육대회가 있는데, 제부라는 게 일단은 저희 부산대랑 부경대랑 동아대 세 개의 수영 동아리가 연합해서 하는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이때 거의 규모가 100명까지 나오는 큰 행사라서 오시면 재밌게 놀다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서핑 진행하였습니다. 송정 서핑학교와 연합해서 진행을 하였고 무사히 서핑도 마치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계MT는 방학 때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비 맞으면서 놀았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자활활동으로는 봉대수영, 남구국민체육센터에서 진행을 하였고 생활체육 수영대회에도 나갔었습니다. 그리고 임원진들의 운영, 이거를 저희가 말을 안 하면 모를 것 같아서 저희 뒤에서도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회의도 진행하고 동아리 방 청소도 하고, 그리고 이런 개총 전이나 아니면 동아리 소개 한마당이나 아니면 동아리 박람회처럼 큰 행사가 있으면 거의 항상 진행을 하고, 선택지가 많지만 최선의 선택을 항상 하고 있는 거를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2학기 활동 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 태연 질문 있다고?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종목 선정은 투표 올릴 건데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투표를 해가지고 그 두 개만 파면 돼요. 네. 그리고 정기 수영 때는 저희가 가르쳐드리는 게 좀 한정적이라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수영 강습을 전 추천드리거든요. 지금 강사신 저쪽에 강사 손 한번 들어주시죠.
네.
한 명 수영 선출에다가 한 명도 잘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오셔가지고 많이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뭐 더 질문?
내부 정확한 종목은 어떻게 되나요?
제보 종목은 45분에 다 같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다. 네, 앉아있다가 45분에 단체로 나가죠. 왜냐면 뒷정리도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45분까지는 자유롭게 움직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어? 내가 왜?
다 채워졌을까요? 네. 일단 오늘 저희 개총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준비해서 제보 수영대회까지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카메라! 고맙습니다.
지기네.
예, 한번 돌려봐.
이거 상훈 선배.
<laughs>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현입니다.
야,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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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정신병이야, 정신병, 정신병.
안녕하세요.
인사만 할래?
안녕하세요. 저 상훈이 형 그 회장을 맡고 있는 돼지 동아리 최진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할래? 돼지 동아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뭐 달라?
네?
나 달라.
뭐가 달라요?
응.
퇴근샷. 집에 간다.
나도.
돼지 회장 퇴근.
나 집에 갈래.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 이미 우리
오.
흠. 뭐라지 마. 응.
이 4층까지 올라갈 수 있을란가?
할 수 있어.
진짜 존나 싫다, 어떡해.